네, 이 그림 한번 볼까요? 네, 뭐 벤츄리관 비슷한 게 있어요. 근데 뭐 U자관으로 연결된 건 아니고 서로 밀도가 다른 유체를 넣어 놓고서는 이제 뭐 우연히 높이가 같네요. 그죠? 이제 올라온 높이가 같은데 여기서 이제 속도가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로 A와 로 B의 차이를 구하는 문제예요. 네, 베르누이 정리 우선 한번 써보면 2분의 1 로 E의 제곱, 2분의 1 로 V 제곱 항이죠. 그죠? 더하기 왼쪽에서의 압력을 갖다 이렇게 쓸 거고요. 이거는 오른쪽에서 2분의 1 로 12의 제곱이 있죠. 그리고 오른쪽에서의 압력, 네, 뭐 이렇게 이렇게 쓸 겁니다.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지금 여기서 보면 이쪽이 올라와 있으니까 대기압보다 여기 압력이 작은 거예요. 그러니까 대기압을 P0라고 한다면 P0에서 뭔가를 빼야 되는데 얼마 뺄까요? 네, 로 GL 하면 이제 압력차가 나오잖아요. 그죠? 여기부터 여기까지 압력차. 그래서 로 A, 그 다음에 G, 그 다음에 L이 0.1m예요. 0.1. 네, 그게 여기 들어가야 될 항이고, 네, 여기는 마찬가지로 대기압 빼기 로 B, G 0.1. 네, 이 항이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. 네, 계산을 하면 그냥 로 B 빼기 로 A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네, 여기서는 이렇게 없애고 2로 빼기 그 다음에 우선 P0 똑같으니까 없앨게요. 빼기 요거 계산하면 G가 이제 10m per 제곱세크라고 했으니까 네, 이건 로 A만 남죠. 로 A는 네, 144 나누기 2 하면 72, 72로 빼기 로 B 이렇게 계산이 돼요. 그러니까 로 B 빼기 로 A가 70로입니다. 답은 4번 하면 되겠네요.